구호는 들으세요. 영웅군단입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큰 목소리로 영웅군단 큰 목소리로 외쳐봅니다. 시작! 자, 여러분들 우리 호프로 목소리를 내시면 안 됩니다. 좀 더 큰 목소리 다시 한번 시작! 영! 자, 우리 처음 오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일단 따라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바로 영웅 짝짝 군단 짝짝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우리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영! 웅! 군! 이어서 이어서 이어서! 자, 천천히 영, 절 일단 보세요. 이어서 해볼게요. 제가. 자, 일단 집중하세요. 영! 웅! 군! 단! 영웅! 짝짝! 군단! 요것만 해주시면 돼요. 목소리만 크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시작! 영! 웅! 군! 단! 영웅! 군단! 영! 군! 단! 영웅! 군단! 자, 일단 음악에 맞춰서 해볼 텐데 음악이 나오면 일단 일어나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일어나 주실 거죠? 자, 여러분들이 응원 문화를 만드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다 같이 해주셔야 우리 응원 문화가 만들어집니다. 자, 음악이 나오면 다 같이 일어나서 목소리만 크게 영웅군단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우리 영웅의 함성을 지를 때가 됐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여기서 영웅의 함성 준비 하면 여러분들 어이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영웅의 함성 준비! 어이! 자, 어이 큰 목소리로 영웅의 함성 준비! 시작! 영웅! 군! 단! 영웅! 군단! 영! 군! 단! 영웅! 군단! 마지막! 영! 군! 단! 영웅! 군단! 함성! 자, 우리 어렵지 않으시죠? 우리 큰 목소리로 이따 8회 말 공격 때 다 같이 할 건데 지금보다 딱 두 배만 더 큰 목소리로 함께 해주세요. 아시겠죠? 응원 문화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는 겁니다. 아니라면 과감히 바꾸고 다시 만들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해주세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어리둥절한 표정 말고 즐거운 표정으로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